가수 김창완의 투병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이들이 말문을 잃었다. 그의 목소리, 그의 음악, 그의 존재 자체가 위로였던 사람들에게 이 소식은 단순한 연예계 뉴스가 아니었다. 마치 어릴 적 늘 듣던 라디오의 마지막 방송을 예고받은 듯한 슬픔이었다. 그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었다. 잔잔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삶의 굴곡을 묵묵히 노래로 풀어내며 우리에게 그저 김창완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안도감을 주던 존재였다. 그래서일까? 그의 병상 소식은 도무지 믿기 어려운 현실처럼 느껴졌다. 며칠 전 김창완은 예정되어 있던 스케줄을 돌연 취소했다. 무대에 서기로 했던 방송국 관계자는 그날따라 목소리가 조금 잠긴 듯했지만 특유의 미소는 여전했다고 회상했다. 하지만 그 다음 날 급히 병원으로 이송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그의 상태는 위중하진 않았지만 원인은 곧 밝혀졌다. 뇌졸중. 이 사실이 알려진 순간 대중은 충격에 빠졌다. 김창완이라는 이름 앞에 뇌졸중이라는 단어가 붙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최근까지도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었고 건강해 보였으며 심지어 의사들조차 최근 검사 결과는 전혀 이상이 없었다고 입을 모았다. 의료진은 고개를 갸우뚱했다. 이 정도의 예술적 활동을 소화해내면서 몸 상태가 이 정도로 안정적이었다는 건 기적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마음이 먼저 지치는 법이죠. 그 말에 김창완의 매니저는 고개를 떨궜다. 그는 최근까지도 쉬는 날 없이 일정을 소화하며 후배들과의 협업, 음반 작업, 각종 공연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 형은 늘 말했어요. 이게 내가 숨 쉬는 방식이야 라고요. 하지만 그 숨이, 그토록 사랑했던 음악이라는 숨이 결국 그를 병상에 눕힌 셈이었다. 입원 당일 김창완은 의식을 잃기 직전까지도 작곡 노트를 품에 안고 있었다고 한다. 병실의 조용한 공기 속에서 창밖으로 스며드는 봄 햇살 사이로 그의 목소리가 어딘가 들리는 듯했다. 이거, 이 곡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그의 가족과 지인들은 모두 말을 아꼈다. 창완이 형은 언제나 자신보다 음악, 후배들, 그리고 대중을 먼저 생각했어요. 그런 분위기에 너무 아프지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눈시울을 붉힌 후배 가수의 말에 병원 복도에 함께 있던 스태프들도 고개를 숙였다. 그의 병세가 처음 알려졌을 때 모두가 가장 먼저 떠올린 건 그의 최근 모습이었다. 환한 웃음, 장난기 어린 말투, 음악을 논할 때 반짝이던 눈빛. 누가 보아도 지치지 않는 에너지의 화신이었기에 김창완의 입원이라는 말은 곧 세상의 틈처럼 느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창완은 여전히 숨을 쉬고 있다. 기계의 도움이 아닌 자신만의 리듬으로, 자신의 호흡으로. 그의 곁에는 아직 꺼지지 않은 노트북이 놓여 있고 스피커에선 미완성곡이 조용히 흘러나온다. 가족들은 병상 곁에서 그의 손을 꼭 잡고 있다. 오빠는 늘 기적 같은 사람이었어요. 이번에도 꼭 다시 일어날 거예요. 그의 여동생이 말하며 닦아낸 눈물은 어쩌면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대신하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의 음악도 그의 삶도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의 노래는 여전히 누군가의 하루를 지탱하고 그의 목소리는 아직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병실 어딘가에서 그는 어쩌면 다시 조용히 음악을 떠올리고 있을지 모른다. 천구백칠십오 년 김창완은 대학 졸업과 동시에 동생들과 함께 음악이라는 이름의 여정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다. 그 순간은 단순한 데뷔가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조용한 혁명이었고 당시 한국 음악계에 떨어진 번개와도 같았다. 그들의 밴드는 곧 산울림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났고 그 이름은 마치 산의 메아리처럼 한국 대중문화 전반에 길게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산울림. 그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사람들은 의아해했다. 무엇을 뜻하는가? 왜 하필 산울림인가? 그러나 그들이 기타를 잡고 드럼을 두드리고 창완의 목소리가 울리자 사람들은 이해하게 되었다. 그것은 단순한 밴드가 아니었다. 시대의 감성을 흔들어 놓는 낯설고도 강렬한 파동. 천구백칠십칠 년 산울림은 첫 앨범 아니 벌써 를 세상에 내놓았다. 그들의 음악은 당시 한국 사회에서 거의 금기시되다시피 했던 사이키델릭 록, 하드록을 전면에 내세웠다. 노래는 마치 마법 같았고 사람들은 그들의 사운드에 전율했다. 음악계는 한동안 침체기에 빠져 있었다.
대마초 사건으로 수많은 뮤지션들이 무대를 떠난 뒤 사람들은 더 이상 기대하지 않았다. 그러나 산울림은 그런 절망의 틈을 비집고 들어와 음악의 숨결을 다시 불어넣었다. 특히 김창완. 그는 단순한 리드 보컬이 아니었다. 무대를 지휘하는 마법사이자 소리를 조형하는 조각가였다. 기타를 퉁기며 부르던 그 특유의 음색은 세대를 뛰어넘어 마음을 흔들었다. 그는 늘 무표정에 가까운 얼굴로 무대에 섰지만 그 눈빛은 누구보다도 깊은 정서를 담고 있었다. 형제들과 함께한 무대 위에서 그는 음악 그 자체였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사 년까지 산울림은 무려 열 장이 넘는 앨범을 발표하며 한국 록의 역사를 다시 썼다. 그들은 대중적이면서도 실험적이었고 따뜻하면서도 급진적이었다. 김창완은 음악을 통해 자유를 이야기했고 순수함을 외쳤으며 때론 어른이 된다는 것에 쓸쓸함을 노래했다. 구십 년대에 들어서자 과거를 되돌아보는 복고 열풍이 불었다. 산울림의 모든 앨범은 재발매되었고 헌정 앨범도 제작되었다. 그들의 음악은 시간이 지나도 바래지 않았고 오히려 더 깊어졌다. 김창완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그저 하고 싶은 음악을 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게 누군가에겐 추억이고 또 누군가에겐 위로가 되었다면 그거면 충분하죠. 이천칠 년 산울림 결성 삼십 주년을 맞아 기념 콘서트가 열렸다. 그리고 이 전설적인 밴드는 열네 번째 앨범 발매를 준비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천팔 년 일월 이십구일 너무도 가혹한 소식이 전해졌다. 드러머였던 막내 김창익이 캐나다 밴쿠버에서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것이다. 그날 이후 산울림은 조용히 문을 닫았다. 그것은 끝이 아니라 하나의 쉼표였다. 그들의 음악은 이미 영원히 남을 것이기에. 그러나 김창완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이천팔 년 김창완 밴드를 결성한다. 그는 다시 노래했고 연주했고 무대에 섰다. 이번에는 새로운 멤버들과 함께였지만 그 감성은 여전히 그대로였다. 앨범 그리고 여러 이피를 통해 그는 여전히 지금을 노래했다. 아이유와의 협업은 세대를 넘나드는 감성의 교류였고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러나 김창완이라는 이름은 단지 음악에 머물지 않았다. 그는 영화음악 감독으로도 활동하며 섬세한 감정의 결을 소리로 직조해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는 스크린과 브라운관 속으로 들어갔다. 드라마 하양어탑, 커피프린스 일 호점, 별에서 온 그대. 이름만 들어도 익숙한 작품 속에서 그는 늘 독특한 분위기를 풍기는 인물로 등장했다. 때론 유쾌했고, 때론 날카로웠으며, 때론 아주 깊고 어두운 그림자를 안고 있었다. 이천십삼 년엔 슬래셔 영화 닥터에서 사이코패스 성형외과 의사를 연기했다. 그의 눈빛은 서늘했고 그 연기는 사람들이 알고 있던 김창완이라는 사람의 또 다른 얼굴을 보여줬다. 그는 연극 무대에도 올랐고 시와 산문을 담은 책도 썼으며 라디오 디제이로도 활동했다. 그는 음악을 떠나지 않았지만 그것만으로는 자신을 다 표현할 수 없었던 사람이다. 어쩌면 그는 평생 표현이라는 단어와 싸우며 동시에 그것과 사랑에 빠져 있던 사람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지금 어느 늦은 밤, 어디선가 흐릿한 라디오에서 그가 쓴 가사 한 줄이 흘러나온다. 그대는 알고 있나요? 아무 말 없이 불러보는 이 노래의 끝을. 그 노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 모두가 가수 김창완님의 목소리와 음악을 통해 위로받았던 순간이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졌고 그의 존재는 시대를 초월한 따뜻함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에게 사랑을 전하고 그가 걸어온 길을 존경과 감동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순수하게, 누구보다 진심으로 예술을 사랑한 김창완님이 다시금 건강을 되찾고 그의 이야기와 노래를 계속 들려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가 걸어온 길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추억과 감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김창완님, 힘내세요. 당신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빛입니다. 우리 모두의 따뜻한 마음이 당신에게 닿기를, 그리고 이 여정의 끝에 더 밝은 내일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